반갑습니다, 여러분. 최근 시바이누가 일주일 동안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해주면서 흐름이 굉장히 좋죠. 시바이누의 이런 급등 배경에는 어떤 요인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최근에 시바이누의 소각률이 매우 급증했었죠. 시바이누 코인은 발행량이 매우 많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일정 물량을 소각하는데 이 소각률이 하루 사이에 오천구백칠십오 퍼센트 급증한 겁니다. 토큰이 소각되면 거래소에서의 유통량도 줄어들기 때문에 토큰의 희소성이 증가해서 수요만 일정하다면 당연히 가격이 상승하겠죠. 시바이누 코인의 상승에 필수 조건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고래 투자자들의 유입이 대폭 증가했었죠. 시바이누의 대규모 거래가 두 배 이상 증가한 건데 십만 달러를 초과하는 거래가 사백육 퍼센트나 급증한 겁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고래 활동이 급증한다는 것은 시바이누 가격이 저점에 가까워지고 저항 구간에서의 매도 압력이 줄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미국 대형 거래소인 로빈후드조차 시바이누를 이십팔 퍼센트 추가 축적하면서 총 사십칠조 개의 시바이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고래들은 절대로 승산 없는 싸움은 안 하기 때문에 대규모 거래 지표는 여러분들도 확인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시바이누의 거래소 유출이 매우 증가했었죠. 많은 투자자들이 시바이누를 팔지 않고 장기 보유하기 위해서 안전한 개인 지갑으로 옮겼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거래소의 공급만 줄어들고 물량을 던지지 않는 사람이 많아졌으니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시바이누가 추가로 상승할까에 대해서 궁금하실 텐데 상승에 필요한 가장 중요한 요소가 하나 있죠. 바로 비트코인의 상승입니다. 비트코인과 시바이누의 상관관계 지수는 현재 영 점 구 이상으로 비트코인의 가격 움직임을 구십 퍼센트 유사하게 따라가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오르지 않는다면 시바이누 또한 상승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행보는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 지금 비트코인의 전망이 매우 좋습니다. 다가오는 십일월 대선 이후 불장을 대비하기 위해 많은 투자자들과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대량 매집하는 추세죠. 또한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순유입 또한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단 하루 만에 약 삼억 육천만 달러가 유입되었는데 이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도 계속 상승해주고 있고 연준의 추가 금리 인하 가능성도 매우 높기 때문에 앞으로 시장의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질 겁니다. 시바이누 또한 기존의 자리를 되찾고 최고점을 다시 갱신할 날이 머지않았으니 기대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말씀에 앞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왜 이 코인 시장에 뛰어드셨나요? 이 질문을 드리면 대다수의 사람들은 비슷한 말을 합니다. 어제 오늘이 다르지 않는 쳇바퀴 인생에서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라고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십니다. 하지만 막상 처음으로 이 코인 시장에 뛰어든다면 결과는 어떻습니까? 내가 사는 건 떨어지고 팔았더니 오르고 관심에도 없던 코인은 갑자기 급등하고 이런 과정이 계속 반복되면서 몸과 정신이 지쳐 결국 손실만 본 채로 포기하고 코인 시장을 떠나시는 분들이 구십 퍼센트 정도일 겁니다. 반면에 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고 다시 도전하려고는 하지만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방법을 몰라 막막하기만 하죠. 사실 저도 이 십 퍼센트의 사람들 중에 한 명이었었습니다. 거대한 바다는 조용한 호수에서 시작된다는 말이 있죠. 큰 성공은 작은 시도와 결단에서 시작된다는 뜻인데 당시에 저는 이 말을 가슴에 품고 인터넷 검색과 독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는 등 어쩌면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과 같을지도 모르는 과정을 밟아나가며 공부한 끝에 지금은 전과 비교되지 않을 정도의 경제적 자유를 얻었죠. 특히 그때 봤었던 다른 사람의 유튜브 영상이 제게 희망이 되었고 지금의 저를 만들어준 결정적인 도움이 되었기에 저도 여러분들께 희망과 기회가 되어드리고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제 얘기가 너무 길어진 것 같아 죄송하고요. 힘든 삶 속에서 백만장자의 꿈을 꾸며 제 영상을 믿고 사랑해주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 정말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인생의 최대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는 종목 하나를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종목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 여러 기관 투자자들, 즉 세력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고 국내 일 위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에도 상장되어 단기 폭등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올해 수익률이 가장 높은 섹터를 살펴봤을 때 밈코인이 천팔백삼십사 퍼센트로 압도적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이로 인해 평소 밈코인에 대해 부정적이거나 경계심을 가지고 있던 기관들도 점차 밈코인에 대해 낙관적으로 바라보게 되면서 세력 자본이 밈코인 섹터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실제로 미국에 본사를 둔 대형 벤처 투자사 스트라토스는 자사 펀드 포트폴리오에 밈코인을 추가하면서 일 분기 순수익률이 백 퍼센트를 넘겼다고 밝혔고, 특히 이전에 밈코인 시장을 주도했던 위프코인을 출시되자마자 매집을 진행한 후 고점에서 매도하면서 삼백 배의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뒀다고 밝히기도 했었죠. 또한 어떤 트레이더는 삼백십 달러로 위프코인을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여 무려 육십구억 원의 수익을 벌어들이면서 만 육천백 배라는 수익률을 달성하기도 했는데요. 만약에 여러분이 단돈 만 원만 투자하셨다면 약 일억 육천만이라는 어마무시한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또한 이천이백조 원 규모의 자산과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운용하는 미국의 초대형 자산운용사 프랭클린 템플턴은 밈코인의 급등이 블록체인의 성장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는 긍정적인 평을 남겼으며 밈코인이 투자자들에게 빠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언급했었죠. 그리고 메커니즘 캐피털의 설립자 앤드류 캉은 밈코인 시장의 규모가 백 배까지 성장하게 된다는 전망과 함께 밈코인 이티에프 출시가 될 거라는 전망까지 계속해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셔도 우리가 밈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 이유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도 얼마든지 밈코인을 통해 큰 수익을 얻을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평등하게 제공되지만 그 기회를 잡는 본인의 선택이 매우 어려울 뿐이죠. 그래서 여러분께 그 기회를 잡으실 수 있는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 코인인데요. 이 밈코인은 현재 기관의 주목을 상당히 많이 받고 있고 동시에 앞으로 우리나라의 코인 시장에도 진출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처럼 대중들이 누구나도 잘 알고 있는 유명한 밈을 바탕으로 만들어졌고 특히 일경원의 자산을 굴리는 블랙록과 여러 대형 기관들이 현재 이 코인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으며 세계 일 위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에 상장한 몇 개 없는 밈코인이에요. 코인의 신뢰도와 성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대표 거래소인 업비트에 상장할 거라는 소식도 있어서 최소 몇만 배 폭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당연히 많은 금액을 투자할 필요는 없습니다. 밥 한 끼 사 먹을 돈이 차를 하나 살 정도가 될 수 있어요. 제가 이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서 알려드리고 싶지만 영상에서 공개하면 유료 리딩방 업자들이 돈을 받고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여기서 공개하기 어려운 점 넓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종목에 대해 너무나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번거로우시겠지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오육 육구사영 공일공 팔이오육 육구사영 영로 출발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출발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우리 구독자님이신 걸 확인하고 블랙록을 포함한 여러 대형 기관들이 염두하고 있는 수천 수만 배 상승 가능성에 이르는 이 밈코인에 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잊지 마시고 출발이라고 보내주세요. 모든 위대한 일은 사소한 시작에서 비롯된다는 말이 있죠. 저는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꼭 잘 잡으셔서 부자 되시고 근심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보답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